안녕하세요. 흙 속의 진주를 찾는 히든 패션입니다. 여태 소개드렸던 여름옷 실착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상의 위주로 소개드리고 아우터나 바지 및 액세서리 정보는 남자옷 살까요 말까요 영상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먼저 무탠다드의 포플린 셔츠 퍼플 그레이입니다. 포플린 셔츠는 바스락거리는 시원한 원단의 셔츠여서 초여름까지 활용하기 너무 좋은 셔츠인 것 같습니다. 그레이나 화이트 컬러가 무난하지만 퍼플 그레이 컬러가 좀 더 유니크한 맛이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무탠다드 셔츠가 가격도 싼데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사이즈도 많아서 입었을 때 기장감이 딱 적당한 핏이 나와서 무탠다드 셔츠를 여러 장 구매해봤습니다. 다음은 무탠다드 옥스포드 셔츠 크림 컬러입니다. 흰 셔츠는 격식 차려야 하는 자리 아니면 때가 잘 타서 부담스러운데 크림 컬러는 무난하게 입기 딱 좋은 컬러인 것 같네요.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 키 백칠십육에 칠십이 킬로그램 착용 핏입니다. 다음은 셔츠 안에 이너로 입고 있는 티셔츠입니다. 소재가 엄청 얇고 넥라인이 이쁘게 파여져 있어서 이너웨어로 입기에 정말 최고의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 샀더니 오버피스로 넣어 입기 딱 좋네요. 머시룸 컬러도 청자켓 이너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역시나 이 티셔츠는 이너웨어로 딱인 것 같네요. 조금 진한 컬러는 정 사이즈인 M 사이즈로 가서 단품으로 운동할 때 입어도 괜찮았습니다. 다음은 빠지면 서판 시티보이룩의 정석 컬러 셔츠인데 자라 제품이고 사이즈는 사십 사이즈입니다. 어깨에 맞춰서 구매했는데 역시나 기장이 살짝 길지만 풀어 입으면 그래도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네요. 자라 매장에서 입어봤을 때는 기장이 이렇게까지 길지는 않았었는데 자라 셔츠가 제품마다 조금씩 사이즈 편차가 있어서 새 상품 달라고 하지 말고 그냥 입어봤던 셔츠를 구매할 걸 그랬습니다. 자라뿐만 아니라 유니클로나 무탠다드 옷들도 같은 사이즈라도 조금씩 총기장이나 품의 차이가 있어서 요즘은 입어본 상품 그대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에 민감하신 분들은 스파 브랜드 제품은 절대 새 상품으로 구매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탠다드 셔츠와 비교를 위해 무탠다드 옥스포드 셔츠 스카이블루 컬러도 구매해봤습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요. 자라 셔츠와 비교했을 때 금액은 싸지만 컬러감은 자라가 압승이네요. 하지만 적당한 총기장 덕분에 넣어 입어도 되고 자라 셔츠는 기장이 너무 길어서 셔켓 느낌으로만 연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무탠다드 포플린 셔츠 퍼플 그레이 색상을 chino 팬츠와 입었을 때 느낌입니다. 포플린 셔츠는 넣어 입었을 때 주름이 살짝 심하게 생겨서 넣어 입는 건 조금 별로네요.
다음은 있으면 활용도가 가장 좋은 무탠다드 옥스포드 셔츠 그레이 컬러입니다. 사이즈는 역시 M 사이즈이고 옥스포드 셔츠는 넣어 입어도 구김이 자연스러워서 넣어 입고 아우터를 걸쳐줘도 정말 멋진데 이전에 올렸던 영상인 남자옷 살까요 말까요 영상에서 아우터까지 착용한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좀 더 시원하고 얇은 소재인 무탠다드 릴렉스드 린넨 라이크 셔츠 화이트 컬러 M 사이즈입니다. 린넨과 유사한 질감의 폴리에스터 원단으로 주름이 쉽게 생기는 린넨 소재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으로 다림질하기 귀찮은 저에게 꼭 필요한 화이트 컬러 셔츠여서 구매했습니다. 구김이 잘 안 가지만 처음 택배 받을 때 접혀서 생긴 주름은 세탁을 한번 해야 없어질 것 같네요. 쨍한 화이트 컬러라 린넨 자켓과 있어볼 때 엄청 격식 있어 보이는 컬러의 셔츠여서 여름용 화이트 컬러 셔츠로 합격입니다. 다음은 린넨 라이크 셔츠 light warm gray 컬러입니다. 화이트는 부담스러우면 이 컬러를 강추드립니다. 웜 톤 바지와 같이 입어주면 풀어 입어도 괜찮고 바지에 넣어 입어도 찰떡이네요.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가니까 기장과 품이 딱 적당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올여름 기본 셔츠는 무탠다드 제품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네요. 다음은 셔츠 안에 이너로 입은 sleeveless 제품입니다. M 사이즈로 입으니 넥라인이 이쁘게 파여져서 합격입니다. 다른 컬러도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스테디한 린넨 반팔 셔츠입니다. 이 셔츠는 유니클로 제품이고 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바지에 넣어 입고 린넨 자켓 속에 이너로 착용해주면 결혼식 하객룩 완성이 되는 여름 필수 린넨 셔츠로 합격이네요. 카키 컬러 chino 팬츠와 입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린넨 소재 셔츠는 비침이 있어서 이너로 입은 sleeveless가 비치는데 그게 보기 싫으신 분들은 맨살에 니플 패치와 함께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앞서 소개드렸던 무탠다드 옥스포드 셔츠 그레이 컬러를 카키 컬러 chino 팬츠와 입어봤습니다. 역시 그레이 컬러는 활용도가 최고네요. 무탠다드 린넨 라이크 셔츠 웜 그레이 컬러도 카키 컬러 팬츠와 너무 잘 어울리네요. 폴리 원단이라 세탁도 부담없이 할 수 있어서 여름에 땀 흘려도 이 셔츠는 놓지 않을 겁니다. 여름에 시원하고 부담없이 입을 셔츠로 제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무탠다드 sleeveless 에크루 컬러입니다. 카키 컬러 팬츠와 입으니까 살짝 육군 복무신조가 생각이 나는데 화이트 컬러 이너만 입기 지루할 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역시나 그레이 컬러 셔츠와 잘 어울리는 샌드 베이지 컬러감의 색이네요. 사이즈는 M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다음은 자라의 varsity structure 티셔츠 M 사이즈입니다. 여름에 운동할 때 입으려고 샀는데 외출용으로 입어도 너무 컬러감이 좋은 티셔츠네요. 저만 입고 다니고 싶은 티셔츠입니다.
좀 더 많은 여름 반팔티 추천 제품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여름옷 추천 영상도 클릭해서 시청 바랍니다. 입고 있는 반바지도 앞전 에스에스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반바지입니다. 기장이 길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이 가능한 편한 면 소재의 반바지입니다. 다음은 여름용 바람막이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엄청 얇은 소재라 입은 듯 안 입은 듯 하고 가격대도 너무 착해서 여름에 외출용으로도 운동용으로도 딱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스모크 핑크 컬러는 현재 또 품절이 되었네요. 무신사 어플에서 재입고 알람 신청 누르고 기다리는 방법도 있지만 그레이 컬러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레이 컬러가 좀 더 희뚜루 마뚜루 자주 활용 가능할 것 같네요. 매장에서 입어보고 반해서 바로 구매했는데 확실히 스모크 핑크 컬러보다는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살로몬의 나일론 소재 티셔츠인데 제가 입고 있는 컬러는 온라인에는 품절이지만 근처 매장에는 재고가 있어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바지는 뉴발란스 나일론 팬츠입니다. 살로몬 나일론 팬츠가 더 이뻤지만 가격대가 훨씬 세서 나일론 팬츠는 뉴발란스 팬츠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살로몬 나일론 티셔츠 대체 상품으로 무탠다드 나일론 반팔 셔츠 추천드릴게요. 색상도 다양한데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네요. 여름옷 실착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알람 신청은 안 해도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